어머, 어머, 아, 왜 그래? 어머, 아, 아, 어야. 잠깐만, 잠깐만. 어, 야, 어, 왜 이렇게 급해? 방해, 방해, 방해. 아, 왜 그래? 어, 왜 이렇게 급해? 아, 왜 그래? 어, 왜 이렇게 급해?
야, 하다 하다 이제 집으로 들이냐?
나가서 하는 것보다 낫지. 편하고.
아니, 아무리 그래도 여기는 너랑 나랑 같이 사는 공간인데 이건 아니지.
엄밀히 말해서 이 집은 너랑 함께 사는 곳이 아니라 네가 얹혀 사는 곳 아니야? 명의가 내 이름으로 돼 있는데.
됐다. 됐어.
어? 야, 제발 가라오케 냄새 풍기고 들어오지 말라고 했지? 어, 나 진짜 싸구려 냄새 질색이라고!
가고 싶어서 간 거 아니거든? 사업 때문에, 어? 접대하러 간 거지?
그러게 접대를 왜 그런 데서 해? 꼭 실력 없는 것들이 접대를 먹고 들어가려고 그러지.
그만하지.
아씨, 기분 좋았는데.
내가 못 찾아갈 거라고 생각하지 마.
어, 어디 나가?
예, 뭐 필요한 게 있어서요.
지금 시간에? 아유, 너무 늦잖아. 내일 가지.
저 금방 갔다 올게요.
어, 그래, 조심히 다녀와.
지금 제정신이야? 여기까지 오면 어쩌자는 거야?
그러니까 진즉에 전화를 받았어야지.
일할 때는 전화 못 받는다고 했지?
그럼 문자라도 하든가. 이씨. 자꾸 내 전화 피하면 목소리 이쁜 너네 사모님한테 또 전화한다.
집으로 전화했어? 어?
걱정 마. 아무도 몰라. 아무튼 줄 거나 빨리 주시지. 매번 이렇게 오게 하지 마. 나도 이 시간에 잠 좀 자자. 어?
당장 꺼져.
오케이.